17쪽으로 하기 전에 질문 하나만 할게요. 무한소수. 무한소수는 유리수일까요? 무리수일까요? 유리수라고 답하셨나요? 아니면 무리수라고 답하셨나요? 정답은 모른다입니다. 왜 그렇죠? 무한소수는 두 가지로 나누는데 순환하는지 순환하지 않는지에 따라서 나눌 수 있어요. 유리수에는 여러 가지 범주가 있는데 그 중에 얘는 유리수의 범주에 들어가요. 그런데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는 무리수인데요. 여기서 주의해야 할 점은 유리수는 모든 유리수는 순환소수가 아니에요. 유리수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순환하는 무한소수인 거예요. 반면에 무리수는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랑 같은 말이에요. 아시겠죠? 누군가가 순환하지 않는 무한소수라는 말을 꺼내면 아, 무리수구나. 무리수는 유리수가 아닌 녀석이구나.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제 문제풀이 시작할게요. 자, 루트 5는 5가 루트 밖을 못 빠져나오죠? 따라서 얘는 무리수네요. 문제에서는 뭐라고 했죠? 순환소수가 아닌 무한소수가 되는 것에 동그라미라 했죠? 즉 무리수가 되는 것에 동그라미를 해라는 뜻이죠. 11번의 정답은 동그라미네요. 12번은 0.09는 0.3의 제곱이 돼서 0.3이 빠져나올 수 있죠? 그러면 무리수가 아니라 유리수가 되고 무리수에만 동그라미 해라고 했으니까 12번은 X가 되겠네요. 13번은 순환소수죠? 나타내면 9분의 3과 같고 얘는 정수분의 정수꼴로 나타내는 누가 봐도 유리수고 무리수에 동그라미 해라고 했으니까 얘는 유리수죠? 따라서 X 해줘야겠네요. 5분의 루트 3이 있는데 문제가 되는 게 누구죠? 루트 3은 무리수죠? 따라서 얘는 비록 정수가 있지만 문제 전체에서 무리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전체는 무리수로 봅니다. 따라서 무리수인 것에 동그라미 해라고 했으니까 정답은 동그라미가 되겠죠.
자, 루트 안에 있는 1.21은 1.1의 제곱이죠. 제곱수는 이 표시만 남겨두고 밖으로 나갈 수 있는 거죠. 얘는 유리수네요. 무리수에 동그라미라고 했으니까 유리수에 x 하면 되겠죠. 11분의 5는 못 빠져나가죠, 밖으로. 그럼 얘는 유리수입니다. 루트를 아무리 노력해도 벗길 수 없죠. 무리수에는 동그라미라고 했으니까 16번은 정답 동그라미. 9분의 1. 9분의 1은 3분의 1의 제곱이죠. 얘는 루트 3, 2, 아이고. 여기 3분의 1은 루트 밖을 빠져나갈 수 있으니까 7-3분의 1이 되죠. 얘 어떻게 할 수 있죠? 3, 7, 21 빼기 3분의 1. 3분의 20으로 고칠 수 있고 정수분의 정수로 만들 수 있으니까 27번은 유리수고 무리수의 동그라미라고 했으니까 유리수에는 x 표시하면 되겠네요. 얘도 18번 볼까요? 루트와 그 안에 있는 제곱 만나서 사라지고 절대값 마이너스 7분의 6이죠. 얘는 7분의 6과 같고 정수 7분의 정수꼴 유리수네요. 유리수는 x 해주기로 했었죠. 19번은 순환소수네요. 9분의 15 빼기 순환하지 않는 거. 얘는 9분의 14죠. 9는 빠져나올 수 있어요. 9가 빠져나오면 어떻게 되죠? 3분의 루트 14죠. 하지만 루트 14가 여전히 남아있단 말이에요. 이거는 그래서 무리수입니다. 무리수의 동그라미라고 했으니까 19번은 동그라미죠. 20번 볼게요. 무한소수는 모두 유리수이다. 아니죠? 무한소수 중에 순환하는 무한소수만 유리수라고 했죠. 따라서 20번은 옳지 않은 설명이네요. 22번 정수분의 정수꼴로 나타낼 수 있나요? 루트 7은 무리수죠. 정수분의 정수꼴로 나타내는 거는 유리수 이야기니까 전혀 다른 이야기네요. 참고로 분모에 0이 아닌이 들어가는 이유는 어떤 수든지 분모가 0이 되어서는 안 되기 때문에 들어가 있는 너무나 당연한 조건입니다. 22번 근호를 사용하여 나타낼 수 있는 모든 수는 나타낼 수 있다고 했죠? 루트 4도 근호를 사용해서 나타냈는데 이거 2랑 같은 거죠. 2는 1분의 2로 나타낼 수 있고 정수분의 정수꼴로 나타내니까 나타낼 수 있으니까 유리수네요. 근호를 사용했다고 해서 모두 다 무리수이다? 이거는 옳지 않은 설명이네요.
루트 169는 13의 제곱이죠. 아, 169라는 말 자체가 13의 제곱이고 루트와 그 안에 있는 제곱이 사라지면 절대값 13이 되죠. 절대값 13은 그냥 13과 같네요. 이 13은 유리수이냐? 네. 1분의 13, 정수분의 정수꼴로 나타낼 수 있으니까 유리수이죠. 자, 유리수이면서 무리수인 수가 있냐? 아닙니다. 유리수와 무리수는 물과 기름과 같아서 유리수이거나 무리수입니다. 유리수면 무리수가 아니고 무리수면 유리수가 아닌 거죠. 따라서 둘이 동시에 겹치는 것은 없습니다. 24번은 틀린 설명이네요. 옳지 않은 설명이네요. 25번 제곱근은 모두 무리수이다. 제곱근 볼게요. 9의 제곱근 어떻게 구했죠? 풀마 루트. 이거는 3 풀마 루트, 풀마 3이라고 했죠? 다시 적어보면 어떻게 할 수 있죠? 3 또는 마이너스 3이에요. 자, 9의 제곱근을 구했더니 3과 마이너스 3이 나왔네요. 모두 무리수인가요? 오히려 유리수죠? 얘도 유리수고 얘도 유리수입니다. 25번의 설명도 옳지 않은 것이네요. 자, 나 보기에 있는 모든 수들인데 유리수인지 무리수인지 봅시다. 얘는 순환하는 게 한 개 있고 148. 마이너스는 마이너스 미리 붙여놓을까요? 마이너스 9분의 148 빼기 14죠? 이거 계산하면 148, 14 빼면 4, 3, 134네요. 계산할 필요가 없죠? 이거 일단 무한소수인데 순환하는 무한소수는 유리수라고 했죠. 그리고 여기도 있네요. 순환하는 무한소수, 얘도 유리수죠. 유리수인 것도 있죠? 여기 0, 유리수. 자, 여기 루트 7은 아무리 없애려고 해도 못 없애는 아이죠. 이 전체도 비록 2가 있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무리수죠. 얘는 144, 이거는 뭐랑 같죠? 루트 12의 제곱이죠. 그러면 절대값 12와 같고 12와 같게 됩니다. 12는 유리수죠.
4분의 9 이것도 루트 안에 2분의 3의 제곱이죠. 얘는 절대값 2분의 3이고 즉 2분의 3과 같죠. 2분의 3은 유리수죠. 100, 이거는 0. 100분의 32 루트인데 빠져나올 수 있는 건 100만 빠져나올 수 있어서 10분의 루트 32죠. 루트 32는 못 빠져나오죠. 얘는 무리수입니다. 얘 볼까요? 얘는 루트 9분의 9죠. 루트 1이네요. 즉 1을 이야기하는 거죠. 1은 뭐예요? 유리수네요. 파이를 포함한 수는 무리수라고 했죠? 대표적인 거라고. 무리수의 개수가 몇 개냐? 1개, 2개, 3개. 무리수의 개수를 B라고 한대요. 3개. 유리수의 개수는 A라고 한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A는 6개. 6에서 6에서 3을 빼면 그것이 우리가 구하는 값이죠. 정답은 3이네요. 몇 번이죠? 5번이 정답입니다.